여름만 되면 무서운 존재가 있죠. 바로 전기세 폭탄 말입니다. 에어컨 빵빵하게 틀고 싶은데 전기세 때문에 눈치 보인다고요? 걱정 마세요. 오늘은 전기세를 절약하면서 시원한 여름을 나는 꿀팁들을 탈탈 털어드릴게요. 에어컨 똑똑하게 사용하기. 에어컨은 처음 켤 때 가장 많은 전력을 소비해요. 그래서 실내 온도를 확 낮추기보다는 적정 온도로 설정하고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이천사백이십육 도 정도가 적당하고요. 습한 날에는 제습 기능을 함께 사용하면 더욱 시원하게 느껴진답니다. 아, 그리고 에어컨 필터 청소는 필수. 먼지가 쌓이면 냉방 효율이 떨어져서 전기세 폭탄을 맞을 수 있어요. 선풍기와 함께 사용하기. 에어컨 바람은 차갑지만 특정 공간에만 머무는 경향이 있어요. 이때 선풍기를 함께 사용하면 찬 공기를 집 안 전체로 순환시켜서 훨씬 시원하게 만들 수 있어요. 에어컨 온도를 십이 도 정도 높여도 충분히 시원함을 유지할 수 있고 전기세도 절약할 수 있으니 일석이조죠. 스마트한 타이머 기능 활용하기. 에어컨에는 타이머 기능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잠들기 전에 타이머를 설정해두면 굳이 에어컨을 끄러 일어나지 않아도 되고 불필요한 전력 소비도 막을 수 있어요. 꿀잠도 자고 전기세도 아끼고 완전 good! 에너지 효율 등급 확인하기. 에어컨을 새로 구매할 계획이라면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을 꼭 확인하세요. 일 등급 제품이 가장 전기를 적게 먹는답니다. 물론 초기 구매 비용은 좀 더 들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전기세를 훨씬 절약할 수 있어서 이득이에요. 안 쓰는 플러그는 뽑아두기. 에어컨뿐만 아니라 안 쓰는 전자제품들의 플러그를 뽑아두는 것도 전기 절약에 도움이 돼요. 대기 전력이라고 해서 플러그만 꽂아놔도 전기가 조금씩 소비되거든요. 귀찮더라도 습관처럼 플러그를 뽑아두면 은근히 전기세를 많이 아낄 수 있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꿀팁들 잘 기억해 두셨다가 올여름 시원하고 알뜰하게 보내세요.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질문해주세요.